은행 로비 한복판. 회색 코트를 입은 70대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죠. 안쪽에 볼일이 있어서요. 출입증 하나 주시겠어요? 직원들이 웃었습니다. 출입증은 VIP 고객 전용이에요. 직원들이 조롱하기 시작했어요. 어르신 냄새나요. 돈 없어 보이시는데. 로비에 웃음이 번졌지만 잠시 후 그 웃음은 얼어붙었습니다. 할머니가 내민 통장. 화면에 뜬 숫자 3024억 원. 직원들의 얼굴이 새하얘졌죠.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이제 출입증 받을 자격이 있겠네요. 그리고 덧붙였죠. 문턱을 세운 건 당신들이었어요. 그날 그 은행은 폐쇄됐습니다. 한 달 뒤 그 자리에 새 간판이 걸렸죠. 우리 세비 끊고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문. 겉모습으로 판단한 그 한마디, 당신은 누군가의 문을 닫게 만들진 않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